어? 셰인 뭐해? 늦게까지 깨어있는 거야? 여기 너도 한 잔. 한 잔 넘길 때 귀엽네. 얘는 맥주잔이고 얘는 뭐야? 아우, 인생. 혹시 그런 기분 들 때 없어? 뭔가 뭘 하건 실패할 거라는 기분? 무슨 비참한 깊은 구렁에 빠졌는데 너무 깊이 빠져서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겠는 기분? 셰인이 되게 우울하네. 그냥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그 구멍에서 빠져나올 만큼 강하지 않다는 기분이 들어. 하, 내가 이런 문제가 있구나. 아, 벌컥 원샷. 빨리 마시는 나 같은 여자는 마실 줄 모르니까 빨리 마시는 거지. 너무 버릇 만들지 마. 넌 아직 미래가 있으니까. 너는 없니, 너는? 너도 새파랗게 젊어. 오늘은 이쯤 해야겠다. 나중에 또 봐, 모니카. 지금 셰인이랑 친한가? 이벤트가 뜨네. 봅시다. 제일 높구나. 어쩌다 이렇게 됐지? 나 셰인 싫어하는데? 재수없는 셰인이랑 가까워졌다니. 낚시하러 왔수다.